안녕하세요. 홍일개미입니다. 온라인 창업 또는 유튜브 도전해보고 싶은데 초기 자금이 없어서 망설여지시나요? 나이 제한 없이 사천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백 퍼센트 정부 지원 사업을 알려드릴게요. 계속 망설이고만 있는 분들에게는 희소식이 아닐까 싶어요. 이번 기회에 꼭 지원금을 받으셔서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사 년 신사업 창업사관학교의 예비창업자 모집입니다. 기존의 창업사관학교는 삼십구 세 이하 청년들에게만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는데요. 이번에는 나이 제한 없이 예비 창업자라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예비 창업자는 소상공인기본법 제이 조에 따른 창업을 준비하는 자로서 사업공고일 이십사 년 이월 십구일 기준으로부터 협약 체결일까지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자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올해 이월 십구일부터 현재까지 사업자 등록증 발급을 안 하셨다면 지원이 가능한 거예요. 지금 당장 사업자를 내려고 하셨다면 잠깐 멈춰주시고 지원부터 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신청 분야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로컬 크리에이터형, 라이프스타일형, 온라인 셀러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로컬 크리에이터형은요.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는 창업자를 모집하는 것인데요. 어떠한 지역의 고유 특성과 자원에 대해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접목해서 사업화하는 것입니다. 지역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콘텐츠를 발행할 수도 있고 그 밖에 다양한 방법들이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라이프스타일형인데요. 의식주 기반의 생활 양식, 라이프스타일에 새로운 콘텐츠를 접목한 아이디어로 창업하시는 분들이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의식주 기반의 유튜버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유형으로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온라인 셀러형입니다. 혁신적인 창업 아이템, 제품이나 아이디어 등을 온라인화를 통해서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온라인에서 나만의 아이템을 판매해보고 싶으시다면 꼭 신청해 보아야겠죠? 지원 내용은 사업화 자금 최대 사천만 원에서 평균 천팔백만 원까지 자부담 없이 이 회로 나누어 지원받는 것입니다. 지원 조건은 사업화 자금이 선정된 후에 협약 시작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창업을 완료하는 것이 필수 조건인데요. 육 개월 이내에 창업을 완료하는 것은 선정된 아이템으로 사업자 등록을 하고 사업체가 정상 운영이 가능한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정해지니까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오히려 잘 됐죠. 그쵸? 사업화 자금 지원 항목은 이렇게나 많습니다.
매장 인테리어 비용부터 개발비, 홍보비, 창업 활동에 필요한 활동비 등등 사업에 필요한 웬만한 것들은 다 지원 항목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것이 창업 프로그램을 지원해 준다는 것입니다. 공간이 없어서 못해요. 멘토가 없어서 못해요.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이러한 고민들을 한 방에 해결해 주는 거죠. 창업 기획 전문가를 통해서 상담이나 코칭을 받을 수도 있고 창업 아이템을 발굴하고 구체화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창업 준비를 위한 공유 가게나 코워킹 스페이스 공간, 스튜디오, 공방 등 다양한 공간 등을 이용할 수 있고 사무 공간도 제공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무려 최소 육 개월에서 최대 이 년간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무조건 신청해야겠죠? 그리고 신사업 창업사관학교에 졸업을 하게 되면 졸업기업 대상 정책자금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데요. 협약 종료 후 일 년 이내 개인 신용평가, 사업성 등을 종합심사하고 통과가 된다면 최대 일억 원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자, 그래서 신청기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냐고요? 신청기간은 이십사 년 삼월 십팔 일 월요일부터 삼월 이십구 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신청 마감일에는 사용자 문의나 접속건이 급증하기 때문에 시스템에 장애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급적 마감일 이, 삼 일 이전에 미리 신청하시는 것을 권장드릴게요. 신청은 온라인에서만 가능하고요. 신사업창업사관학교 홈페이지에서 본인이 직접 신청하시면 됩니다. 지역은 한 개의 지역에서만 신청이 가능하오니 중복으로 여러 지역에서 신청하시면 안 됩니다. 제출 서류는 사업신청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공동의서, 사업계획서, 가점 증빙자료가 있으시다면 증빙자료까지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평가자료는 서류평가와 발표평가 이 두 단계를 통해서 최종 선정이 되고요. 최종 선정이 된다면 평가 결과에 따라서 지원금을 차등 배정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 운영 일정은 홈페이지를 통해서 자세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한 지원 대상 제외 업종이 있으니까요. 꼭 확인해 보시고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선정이 잘 되려면 평가 항목을 꼭 잘 체크하셔야 하는데요. 서류평가 항목과 발표평가 항목이 다르니까요. 거기에 맞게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서류평가에는 사업계획의 적정성, 창업 아이디어, 성장성을 중심으로 평가하고요. 발표평가에는 창업자의 사업 수행 능력, 창업 아이디어, 사업화 가능성으로 평가됩니다. 표에 보시면 세부 내역이 잘 나와 있으니까요. 사업계획서 만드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지원을 받아서 창업이 가능한 소식을 갖고 왔는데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가 있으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열일하세요.